안녕하세요, 닥터슌입니다. 우선 환자분들이 이중턱이나 볼들에 이제 지방이 생기는 것 때문에 지방을 없애야지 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매우 많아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다르게 접근하셔야 되는 부분이, 나이가 들면서 지방이 생기는 것도 문제지만 단순히 지방이 생겨서 처지는 건 아니에요. 피부의 탄력이 줄어서 처지는 거. 지방이 생기지만 피부의 탄력이 탄탄하다면 절대 처지거나 그러지 않아요. 근데 나이가 들면 피부의 탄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방이 생기는 걸 감당하지 못하고 처지게 되는 거예요. 그럴 경우에 단순하게 지방만 없애준다고 해서 다시 탄력이 생기는 개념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지방이 이제 좀 많아서 처지는 분들에게는 지방을 분해하는 것보다는 탄력을 다시 올려주는 그런 시술을 조금 더 권해드리는 편입니다. 그리고 탄력은 한번 떨어지면 다시 올리기가 쉽지 않아요. 지방은 예를 들면 주사를 맞는다거나 아니면 다른 뭐 인모드나 이런 것들로 제거를 좀 없앨 수 있지만, 탄력의 경우는 한번 떨어진 탄력을 다시 확 올리기는 쉽지 않기 때문에 젊을 때부터 꾸준히 관리를 해야 되는 거는 오히려 지방을 없애는 부분보다는 탄력을 계속 유지해 줄 수 있는 그런 관리가 중요합니다. 그래서 써마지라거나 텐써마, 올리지오, 볼뉴머 같은 그런 기계적인 장비를 통해서 탄력을 관리하시거나 아니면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키는 주사 시술 같은 거를 같이 하셔서 꼭 어, 젊을 때부터 탄력을 유지해서 나중에라도 지방이 생겨서 살이 처지거나 하는 그런 상황을 미연에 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